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자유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이 뭘까요? 구원. 구원은 죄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 이것이 구원입니다. 세상에는 자유가 많이 있지만 육체가 누리는 자유는 참 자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에서 누리는 자유가 참 자유라는 것입니다. 이 죄에서 참으로 자유를 누리는 것, 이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참은 진리입니다. 진리의 반대는 순리입니다. 순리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고 진리는 이 세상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 것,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없는데 이 세상 밖에 있는 것인데 이 세상 안으로 들어온 것, 그것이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는 이 세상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 즉 순리로는 죄를 구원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이 세상의 죄를 진멸할 능력이 있습니다. 죄를 심판할 권세가 있습니다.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리로 죄에서의 자유를 참 자유라고 하고 참 자유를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진리가 되십니다. 진리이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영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변함이 없고 영원합니다.
진리가 이 세상 밖에서 이 세상 안으로 들어와서 죄의 아비인 마귀를 심판하고 마귀의 종살이를 하던 죄인들을 마귀에게서 자유케 해주신 겁니다. 마귀에게서 구원이라는 말과 죄에서 자유라는 말은 동격입니다. 이렇게 죄에서 구원을 받아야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자유, 그것을 참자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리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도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가 심판주가 되시고 예수가 구세주가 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고 영생을 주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셔서 내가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라고 하신 것은 나는 하나님이다 하신 것입니다. 나는 진리다, 나는 하나님이다. 진리만이 생명을 주고 진리만이 마귀를 심판하고 진리만이 죄를 진멸하고 진리만이 인간을 구원하고 진리만이 인간에게 영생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라는 말은 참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참 하나님이 그리스도, 참 사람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는 참 하나님이 되시고 그리스도는 참 사람이 되십니다. 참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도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참 하나님과 참 사람의 역할을 알아야 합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와 참 사람 되시는 그리스도의 역할이 전혀 다른 겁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가 마귀를 심판하시고 죄를 진멸하시고, 참 사람이신 그리스도가 피 흘리시면서 인간을 구원하셔서 구세주 하나님이 되신 겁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신 예수가 마귀에게는 심판주가 되시고 참 하나님, 참 사람이신 그리스도는 피 흘리시고 인간에게 참 구세주가 되셨다. 아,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 때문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으십니까? 예수 안에 거하십시오. 예수 안에 거하십니까? 성령을 받으십시오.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오늘 이 시간 참 자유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자유자인 것입니다. 죄에서 자유라는 말입니다. 죄에서 자유라고 하는 말은 누가 죄를 알려줬습니까? 율법입니다. 그러므로 죄에서 자유라고 하는 말은 율법에서 자유라는 말입니다. 율법이 죄를 죄라고 가르쳐주지 않았으면 우리는 죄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죄에서 자유다. 이 말은 뭐라고요? 율법에서 자유다. 율법에서 자유다라는 말은 율법만이 정죄합니다. 정죄에서 자유다. 율법만이 심판합니다. 심판에서 자유다. 율법만이 형벌합니다. 형벌에서 자유다. 그러므로 죄에서 자유라고 하는 말은 율법에서 자유요, 심판에서 자유요, 형벌에서 자유요, 저주에서 자유요. 그러므로 질병에서도 자유한 것입니다. 율법에서의 자유는 진리 안에서의 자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 안에서 자유한 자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